어제 자정 좀 지나서 한 시 이후에 나스닥 모습입니다. 나스닥 매수 받으면서 상방으로 이끌어주고 있죠. 나스닥이 매수 신호 받고 저희가 확정 신호 보면서 나스닥이 위쪽 육십 티까지 이렇게 한번 찍고요.
나스닥 나스닥 매수 진입.
두 번째 매수 찍히면서도 상방으로 이만 삼천사백 선까지 해서 최고점을 형성을 합니다. 시간대로 보면은 두 시 좀 넘었네요. 두 시 삼십 분 넘으면서 나스닥이 하방으로 가면서 수익 내다가 전환점 잡고 신호 차트에서 매수 매수 받으면서 상방으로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. 월천 브이아이피 교육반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하단 링크 그리고 또 라이브 버튼 클릭하시면은 지금 보시는 차트 같이 보실 수 있고 자동 매매와 손매매 같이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. 문자를 남겨주시면 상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